민주당이 한동훈을 본격적으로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서영교가 검사 비리 의혹들을 소개하며 압박했는데요. 끝에서는 탄핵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내용 빠르게 알아보시죠.
손준성 검사는 어떤 사람이냐? 고발을 사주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공수처가 국기문란행위다 라며 징역 5년을 구형했습니다. 이런 사람을 윤석열 정권은 검사장으로 승진시켰습니다. 선거에 개입하고 고발장을 사주한 사람, 이런 사람이 처벌받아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권이 이런 사람을 검사장으로 승진시켰으니 더불어민주당은 당연히 국민의 이름으로 탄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정섭 검사 왜 탄핵되어야 하는지 제가 하나하나 하나 적어놨습니다. 이정섭 검사의 처남은 그랬습니다. 경찰이 수사하러 갔는데도 수사가 어찌 되었는지 경찰이 6번이나 바뀌면서 검사의 처남은 마약 사건이 무마되었습니다. 이래도 되는 겁니까? 자기가 수사 중인 재벌 그룹에서 리조트를 제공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딸을 위해 강남 아파트에 위장 전입했다고 합니다. 그 딸이 대학 입시를 위한 것도 아니고요. 초등학교입니다. 초등학교. 그것을 위해서 위장 전입하고 선후배 검사 골프장 예약에 편의를 제공하고 골프장 직원 도우미 등에 관련해서 범죄를 조회하고 이래서 되는 겁니까? 이런 검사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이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원석 검찰총장은 차라리 저를 탄핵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심각성이 더 드러나서 이정섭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휘하는 법무부 장관은 왜 책임을 안 집니까? 그리고 검사를 악마화한다고 했는데요. 이런 부분, 이에 대해서 변명해 보십시오. 그래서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이동관 탄핵, 그리고 손준성과 이정섭 탄핵을 국민의 이름으로 확실하게 추진하겠습니다.